안녕하세요, 각폭입니다. 드디어 오버워치 투 베타 이 차가 시작되고 루머인 줄만 알았던 신캐 정커퀸이 나왔네요. 안 그래도 원탱 패치로 길어진 탱커 잡히는 시간이 더 늘어났겠죠. 정커퀸은 일단 알겠고 최대 관심사인 우리 디바부터 보겠습니다. 제일 눈에 띄게 바뀐 건 디바의 기본 스킨인데요. 오버워치 원에서 장착했던 스킨을 그대로 끼고 있으면 디바가 얼마나 이쁘게 바뀌었는지 몰라요. 기본 스킨 밑에 보면 클래식 투라는 새로운 기본 스킨이 생겼는데 메카부터 송하나의 유니폼까지 디자인이 전부 바뀌었습니다. 머리만 묶었을 뿐인데 훨씬 이뻐진 것 같죠? 난 이게 제일 이쁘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하려 그러지? 이 고질적인 문제를 고칠 방법이 없나? 기다리는 시간이 이렇게 길면 이 게임을 누가 해? 이런 대기에 익숙해진 고인물들만 하겠지. 블리자드 제발 대책 좀 세워주세요. 아이고야, 우리 디바 이뻐진 것 좀 보세요. 예전보다 뭔가 좀 더 야물딱져진 것 같죠? 아니, 왼쪽 밑에 뜨는 초상화가 미쳤는데? 너무 귀엽잖아. 딴 캐릭터들도 이렇게 다 바뀌었을라나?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어요. 둠피 nerf 먹었나? 왜 이렇게 약하지?
로봇을 호위하고 있다. 움직이자고.
다이나마이트 먹었고. 아따, 소전 아프네. 방미 스턴 없어진 거 생각보다 체감 크다. 아 진짜 부스터콜 일 초만 줄여줘라. 뭐야, 저까지 날라갔어? 콜로세오는 그래도 저번 베타 때 워낙 많이 해봐서 신맵인데도 익숙하네요. 즉흥으로 각폭 하나 만들어서 써볼까요?
놓치지 말자고.
저 돌무더기 위에 터지게. 아, 좀만 더 높게 날랐어야 되는데. 그래도 정커퀸 컷. 이동기 없고 방벽도 없는 탱커라 각폭은 잘 맞겠다. 공버프 받을 때 총소리 바뀌는 거 마음에 들어요. 근데 우리 너무 입구막 하고 있지 않나? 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로봇 뒤에 붙어서. 와, 정커퀸 안 죽는 거 봐. 살 수 있을까요? 야, 이거 맵 이해도 없었으면 죽었다.
이 브리가 아까부터 계속 상당히 공격적으로 왔는데 턴도 없어졌는데 혼자 이러면 죽어야지.
일을 좀 진행시켜보자고.
어, 이거 아까랑 똑같은 구도인데?
도움이 필요해 보이던.
아이고, 좀 길었다. 브리가 이렇게 잡기 쉬웠나? 디바가 딜이 세진 건 아닌데. 궁 온다.
저 로봇을 쫓아가야.
와, 내가 막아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정커퀸 궁 한 번 쓰면 그냥 싹 죽는구나. 소전컷. 둠피의 퀸의 원숭이 아주 만능 탱커 유저네. 뒷라인 힐 차단. 힐 못 받는 원숭이 정리하고 힐밴 먹어주고 깔끔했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게 왜 아무도 안 맞지? 호빵도 지금 빠졌는데? 야 이놈아! 이 벽 뒤에 소전. 아유, 아나도 있었구나. 일 분 만에 궁 또 채웠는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리퍼. <laughs> 사실 발소리를 먼저 듣긴 했는데 이렇게 아다리가 딱 맞을 줄이야. 밀기 모드는 역시 정신이 없네요. 디바도 이 정도면 할만한 것 같고 그래도 탱커 신캐 나왔는데 한번 해봐야지 않을까요? 아유, 우리 송하나가 제일 이쁘네. 리스폰에서 나올 때 이속 버프 쓰면서 가고 칼 던져두고 이쯤 와서 회수하면 그냥 벽 뚫고 돌아옵니다. 아무도 안 맞았네. 사실 게임 잡히는 동안 훈련장에서 잠깐 갖고 놀아본 게 전부거든요. 칼 회수하면서 마치고 도끼 썰기, 평타 근접, 칼, 근접 공격, 도끼질 전부 지속딜이랑 피흡이 있어서 평타 사이에 계속 섞어줘야 탱킹도 되고 딜도 되더라고요. 일로 오지? 이리 오시고.
계단 밑에서 이렇게 와? 야, 다 힐 밴인데 초월을 쓰냐. 돌겠다 진짜. 노클은 워낙 맞추기 힘든데 이렇게 돌아오는 궤적을 적적으로 하면 스치죠. 살짝 피도 차고. 원래 호그 유저였으면 좀 잘 쓰지 않을까? 와, 씨, 떨어질 뻔했네.
영웅
솜브라 칼 돌아오는 걸로 잡았다. 계속 줄게 따라가 잡아. 는 내가 다 잡았고요. 이거 완전 궁각이다. 딱 벨벤. 같이 푸시 좀 해주지. 다 뒤에서 뭐해. 다 잡아줘.
내게서 숨지.
어, 뭐야, 경쟁룰 적용시킨 거야? 게임 길어지겠네. 호그처럼 사이드로 좀 돌아야 되나? 오호, 끌기만 하면 원콤은 쉽네요. 끌기가 뒤지기 어려워서 그렇지. 아이고, 소전 힐 못 받았어. 딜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오히려 좋은데? 호그 상위 호환 냄새가 살짝 나는데? 어, 다 맞았다. 궁이 아무리 좋아도 혼자 들어오면 그냥 녹는구나. 정리하자. 뭐야, 너 어디 갔어? 아니, 정커퀸 첫판인데? 좀 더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궁 빼면 기동성 탱커가 아닌 뚜벅이 같고요. 순간 광범위 힐이랑 이속 버프가 있어서 util성이 좋은 것 같은데 저격수 맵에선 못 쓸 것 같습니다.